나는 불의의 어둠을 걷어내는 용기 있는 검사로서 혼신의 힘을 다해 국민을 섬기고 국가에 봉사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 2008년 이명박의 지시로 만든 검사의 선서. 헛웃음보다 먼저 치밀어 오르는 건 역겨움과 분노입니다. 권력을 잡은 쥐와 손잡고 법의 칼을 든 망나니가 되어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몬 짐승 집단에게 검사의 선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검찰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무소불위의 힘으로 국민과 국가를 주무르는 자신들이 신이라도 된 듯 했을 겁니다. 그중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은 신 중의 신이었죠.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. 그 말은 결코 정의에 대한 충성이 아니었습니다. 권력에 취해 자기가 신이라도 된 듯 오만과 독선의 망상에 빠진 짐승의 자아도취일 뿐입니다. 신의 망상에 빠진 검찰, 권력의 개가 된 법의 이름을 훼손한 집단입니다. 검찰 해체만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울 유일한 길입니다. 이제 그 썩은 뿌리를 뽑아내고 망상에 빠진 짐승들은 역사 속에 폐기되어야 합니다.